얘도 사실 반야도 선진 캐릭은 아니잖아.
자, 경기 시작합니다. 선수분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알렉스가 각을 잘 봐야 되는데
개울로 이동하자.
지각생은 원래 돈이 있는 거야. 그게 규칙이거든.
내가 진짜로 유신도 해가지고 그냥 먼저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이것도 도움이
해줄 각을 봤어야 됐나?
좋아. 이제부터 팍팍 치고 나가자고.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
성당으로 이동할 시간이야.
피할 수 있겠냐?
어이 쉣. 운동화 버려야겠네.
직접 걸어가는 쪽이 더 좋은데 어쩔 수 없지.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이것도 도움이 되겠지? 좋아. 이제부터
아니, 진짜로 이런 난이도 높은 조합보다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마지막 재료는 채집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선매 막아.
이건 눈 감고도 먹어.
마코스는 그냥 부담 없이 으짜 하면 되잖아.
꼭 회초리 같네.
이거 이기냐? 키아라 궁키면 질것 같은데?
만들기 어려.
야생동물을 사냥해서 고기를 얻자.
야! 아우, 벌써 어렵다 난이도. 반야가 참 쉽지 않아요. 예. 아, 대가리 없는데 박을걸. 아니야, 빨리 합류하자.
피할 수 있겠냐? 아, 멀미는 싫은데.
무시하면 안 되죠.
떠나가라고 부른 이유가
아래
알렉스 그리고 팜이 이렇게 느리지? 잠깐만.
저쪽에
<laughs> 알렉스 M 템 이상한데?
저도 무시하면 안 되죠.
좀 많이 느린데? 아니지, 나오지 이제.
저쪽에 식물을 머리를 하려고 하지 마요.
피할 수 있겠냐?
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저도 무시하면 안 되죠.
많이 굶었나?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사람 하나 없구만.
아, 이 새끼 못 믿어온데?
더럽게
이 새끼 막 벽에다가 코 박는데? 큰일 났네.
수 있겠냐? 많이 굶었나?
네? 날아갈 거예요.
으!
순간이 기다리고 환상의 본적이네요.
먹을 건 없냐?
저쪽이야.
쓸만한 게 있으려나?
두렵다.
없는 건 죽기 싫어.
<clears throat>
없는 것보단 나을 거야.
인생 나비의 보호 아래에서.
아, 뭐 이미 보였어. 가야 돼. 안 갈 거야 그러면 오브젝트.
어쩐지 조용히
가야 돼, 가야 돼. 어. 어어? 어?
조심하세요. 가볼까요? 이거 조심해요.
아, 아!
환상의 본적이네요.
미친년들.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니, 알렉스가 죽어서 오히려 좋아요. 빈집 볼 수 있어.
도망가라고 볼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가볼까요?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오히려 좋아.
밤에는 잘 안 보고 다니면 빠지겠어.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조금만 쉬고 다시 움직이는 거예요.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오면 안 된다 앙카야. 방해하지 마라.
활은 어떻게 쏘는 거지?
얘는 언제 왔어?
무시하는
오케이, 감카를 많이 주네. 바이라 그런지.
널 도와주겠어.
잠깐만, 신발 하나만 챙기자. 템포 맞추려면은 폭스코어 시키기 힘들긴 하다. 미신 갈게요. 아니야 아니야. 첫 한타 성공적이었어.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우리 첫 한타 매우 성공적이었어. 까불지 마. 아따가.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기다리죠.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어이씨, 오게?
안 될 것 같으면 빼!
전장이 활성화됐어. 싸워야겠네.
이 새끼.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 줄 몰랐어.
뒤질 뻔하냐 거기 들어갔다가.
항상 기대 이상인걸?
덤비지 말았어야지.
빼고 갈고 하면 되는데 어디까지가.
이쯤 되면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해야 하는 거야.
뒤질 뻔했네. 아, 자리 안 좋았는데 잘 이겼다 그래도. 아유 일단 쓰레기를 가니까 지지 다르코. 아유 씨. 제세동기 지리긴 해.
목탁 소리랑 무슨 뭘 외우는 소리 같은 게 안 들리는데.
제발 누르지 좀 말라고.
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
감전되고 그러는 건 아니야. 많이 들렸나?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진짜 피곤해져 누르면.
수 있겠냐?
환상의 움직임을 환상의 움직임을.
많이 들렸나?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목탁 소리랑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안 쓰니?
뭘 외우는 소리 같은 게 안 들리는데.
안 쓰면 내거감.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와, 이런 건 처음 보네.
까지 말걸 그랬나 이거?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좀 느린가 템포가.
아니, 선찜 필승이니?
잠깐만, 이거 세 개 다 먹을 수 있다고? 어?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지리네.
이런 건 처음 보는데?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할 수 있겠냐? 많이 들려?
레버넌트? 이게 좀 무섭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디 한번 공격해봐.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이거
이건 아무래도
치감 어차피 친구들이 챙겨주니까 삐또 가버리죠?
감전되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오늘은 이런
이 모자 하나 나오거든 내가 알기로.
빵 필승!
개구리였나 연못이었나.
빵 필승! 빈 상자는 아니겠지? 피할 수 있겠니? 야! 자신 있다고!
치감은 어차피 얘도 있고 얘도 아마 서같이 가지 않을까?
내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
헬릭스 갈 수도 있긴 한데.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아, 오버워치다. 서같이 간다.
빵이다! 이 물은 마셔도 되는 건가?
시야만 따고.
이건 아무래도
자, 이거 좀 동물 먹을 시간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감전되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얘네가 올 가능성도 많아서.
연못 근처라 그런가? 땅이다! 자신 있다고!
아, 이렇게 운이 좋아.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이렇게 많이 와 씨발. 아유. 어? 뒤진다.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이거를 혼자 이렇게 잡아?
피하는 게 좋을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따라가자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겨우 이 정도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마셔도 되는 건가?
내려 이거. 오케이. 야, 알렉스가 잘하네.
비린내가 날 것 같은데. 그래도 꽤 쓸만해 보여.
켜봐 저거. 시야.
뭘 좀 남기고 가고 싶.
환상이 더 높을 거예요.
이것 때문에 밤에 깊게 잘 수도 없었지. 피할 수 있겠냐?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
천용장 가나? 어?
이 물은 마셔도 되는 건가?
연못 근처로 가면
으. 아, 아프다. 넘어가 빨리 얘들아. 오 미친년. 잠깐만 잠깐만. 오 씨발. 아! 안 할게. 되나? 일단 앉아서 채우면서 점프 타고 넘어가서
피하는 게 좋을걸요?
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연못 근처로
그중 하나를 알려.
오.
어?
당황 그만해.
어쩐지 조용히
어린이들이 숨어있어요.
오케이. 안 따라온다. 그냥 따라 따라올까봐.
환상적인 아직 기다린다니 든든하네.
어? 일단 쟤네부터 죽여.
피하는 게 좋을걸요?
피할 수 있겠.
<laughs>
살짝 볼까요?
으흐흐. 잘 가라. 어디까지 갈진 모르겠지만 잘 가라.
조금만 쉬고 다시 움직이는 거야.
어쩐지 조용히 걸어야 할 것 같은데.
조금만 쉬고 다시 움직이는 거야.
자, 굳이 갈 필요 없어. 힘 들려서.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와, 이걸 뽑아? 아이, 쌍!
발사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사람들이 든든하네.
나 숨자. 죽여! 로지 죽여! 그렇지, 그렇지. 숨어야지. 오, 씨발, 얘들아! 얘들아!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내가 쟤네 쪽으로 뺄 걸 그랬나? 네, 생나 운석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네. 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 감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또 가자고.
직접 걸어가는 쪽이 더 좋은데 어쩔 수 없지.
어? 안 따여있어.
자, 금지구역
오! 빼죠 일단. 어, 존나 아프네.
날
아니 우리가 사람을 그렇게 잡았는데 씨발 아직 다섯 팀이야. 어, 씨야 따. 우리 쎄. 어, 따고
이것 때문에 밤에 깊게 잘 수도 없었지.
반야 무기사 다 죽여버려. 나도 돈만 좀, 돈 좀만 벌리면은 사고 싶은데.
여름에 꽁초라 그런가? 빵 필승!
이제
어, 쌍.
조금만 쉬고 다시 움직이는 거야.
이걸 넘어와?
가는 곳만 바뀌어요.
누군가 탈출 지역으로 이동하여 생존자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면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이거 건드지 말았어야지.
마지막 세 팀.
이것 때문에 밤에 깊게 잘 수도 없었지.
왜?
그 와중에 다 또 죽었어.
동물은 죽이기 싫어.
좀 아플 거예요.
아, 번화가라고 부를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시키죠?
저쪽이야. 조금만 쉬고 다시 움직여.
후, 집중했더니 배고파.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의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
조금만 쉬고 다시 움직이는 거야.
얘네는 실비아가 죽었어 일단.
조금만 쉬고 다시 움직이는 거야. 조금만 쉬고 다시 움직이는 거야.
얘네가 조합이 좋긴 한데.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어, 번화가라고 부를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좀 쉴 거야.
빵이다!
한숨 좀 쉴 거야.
할 수 있나?
좀
거긴
따?
조금만 쉬고 다시 움직이는 거야.
실비아 팀.
이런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
배터리 없나?
사람이 없으면 오히려 오싹한 거리일 뿐이야.
탈출도 안 하고 어디 숨어있냐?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됐습니다.
어휴 씨발. 아우 번개.
중요한 시점이죠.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의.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괜찮겠지? 여기 있다간 개죽음이야.
이거 헤이즈라, 헤이즈랑 아비게일이라 또 너무 좁은 데가 껄껄대는. 아 근데 우리도 좁은 데 좋긴 해. 잘 걸기만 하면.
여기 있다간 개죽음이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 알렉스가 너무 뒤로 도는데 이건?
최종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
금지구역
모여야 합니다.
살짝 보고.
어. 이 새끼야 혈무기도 안 나오고. 야 근데 야 이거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이 정도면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야 이 새끼야!
할 수 있.
남았습니다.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
어,
우! 씨발.
이게 현실이겠지.
이 정도면 이미
될 뻔.
그래, 이긴 다음엔 뭘 해야 하지?
아니, 아비게일 왜 이렇게 세냐?